삶의 파장 속에서 자라는 별이. 우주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가 있어요. 이 에너지는 우리 안에도 있어요. 사람마다 삶의 파동을 가지고 살아가죠. 별이는 궁금했어요. 나는 왜 이 세상에 태어났을까? 그건 내 영혼의 성장하기 위해서예요. 자연의 법칙은 완벽해요. 지구가 돌고 태양이 돌고 은하가 돌듯 우리 인생도 끊임없이 돌며 성장하죠. 삶의 파장은 처음에 아주 부드럽게 돌아요. 살살 다가와 준비됐니? 하고 묻는 것처럼 별이는 그 파동을 느꼈어요. 따뜻하고 포근해서 괜찮아. 할 수 있어. 하고 웃었죠. 그런데 어느 날 파장은 살짝 세게 다가왔어요. 툭 하고 부딪히는 느낌이었죠. 그건 별이가 성장을 멈췄을 때예요. 한뜸 위로 올라가야 하는데 별이는 잠시 멈춰 있었어요. 부드럽던 파장이 이번엔 꽤 강하게 돌아왔어요. 정신 차려. 다시 일어나야지. 별이는 아팠어요. 왜 이렇게 힘들까? 하지만 그건 벌이 아니었어요. 성장을 위한 신호였어요. 별이는 깨달았어요. 내가 멈춰 있었구나. 밑바닥에서 다시 일어섰어요. 이번엔 한 단계 위로 올라갔어요. 그 위에서는 파장이 부딪히지 않았어요. 새로운 차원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었죠. 삶의 파장이 다시 시작했어요. 하지만 이번엔 훨씬 부드럽고 아름답게 돌아왔어요. 별이 영혼이 성장했기 때문이에요. 이제 별이는 알아요. 아픔이 올 때마다 이건 성장의 신호야 라고 말해요. 그래서 더는 두렵지 않아요. 별이는 위로 올라가며 자연의 흐름 속에서 성숙해져요. 자연은 그런 별이를 응원하며 도와줘요. 별이는 미소 지어요. 이제는 어떤 파장이 와도 괜찮아. 난 잘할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. 삶의 파장은 모두 나를 키우는 선물이에요. 부딪힘이 있어도 그것은 나의 성장 이야기예요. 감사합니다.